드리기도 했는데 어제 대통령실에서 비공개 국무회의가 있었고 이 자리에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대통령 몫의 방통위원부터 지명을 해달라라는 요구를 했다는군요. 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방통위가 두 명이 되어 일 대일 구조가 되면 아무런 의결도 못할 텐데 해결 방안이 있느냐라는 취지로 질문을 했더니 이진숙 위원장은 그저 잘해보겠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아, 대통령님의 질문 요지는 어떻게 였을 것입니다. 국무회의에서 논리도 없고 근거도 없이 자신의 임기 보장이나 요구하는 자가 공영방송의 정상화 등 개혁과제가 산적한 방송통신위원회에 남아있을 이유가 있습니까? 윤석열의 방송장악 최전선에 섰던 자가 과연 무슨 자격과 권리로 이러한 요구를 하는지 그 정신세계가 무척 궁금합니다. 혹시 윤석열의 방송장악 시도를 이번 국민주권정부에서 완수해보겠다라고 하는 헛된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언론개혁이라는 국민의 요구를 짓밟고 마지막까지 훼방을 놓겠다라는 것은 아닌지. 어, 하긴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이 공영방송 엠비씨를 민영화하려 했던 자, 또 후배들을 내쫓고 자신의 영화만을 쫓던 자, 그 디엔에이가 어디에 가겠습니까? 어, 이진숙 위원장은 한상혁 전 방송통신위원장 기억하시지요? 어, 조금 전 최, 전현희 최고위원께서도 본인의 사례를 이야기하셨는데 윤석열은 취임 직후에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을 향해서 국무회의에 굳이 나올 필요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감사원을 통해서 방통위 감사에 돌입을 했죠. 한상혁 위원장을 잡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결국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은 티비조선 재승인 관련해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고 바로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를 이유로 윤석열은 임기가 남아있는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을 면직 처리했습니다. 어제 이진숙 위원장 상임위에서 질문도 받으셨던데 저도 이진숙 위원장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보죠. 기소되면 사임하시겠습니까? 당신이 대전 엠비씨 사장 재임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들은 동료들로부터 하도 많이 들어서 이 자리에서 다 이야기 어렵습니다. 기회가 따로 있겠죠. 그중에 이준숙 하면 따라다니는 법인카드, 그 법인카드의 사적 유용 의혹으로 경찰에 수사를 받고 있는데 조사에 충실히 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국민의 시간이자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매우 귀중한 시간입니다. 아울러 이준석 위원장 당신에겐 임기 보장이 아닌 그간의 행적에 대해 책임을 져야 되는 시간입니다. 이게 그나마 한 회사에서 함께 근무를 했던 사람으로서 드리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김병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